안녕하십니까. KBS 9시 뉴스 광주 전남권 소식입니다. 오늘 오후 6시를 기준으로 광주 지역에서 18명, 전남 지역에서는 10명의 코로나19 확진자가 발생했습니다. 특히 광주 지역의 코로나19 확산세가 걱정인데요. 광주 지역에서는 어제 하루 동안에만 39명의 확진자가 발생해 연쇄 감염 우려가 큰 상황입니다. 취재기자 연결해서 좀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김호 기자, 먼저 광주 전남 지역 코로나19 상황 정리해 주시죠.
네, 광주와 전남에서는 어제 하루 59명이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이 가운데 39명이 광주에서 발생했습니다. 광주는 지난 1월 말 이후 반년 만에 가장 많은 수가 확진됐습니다. 오늘 또 오후 6시까지 20명 가까이 확진 판정을 받았는데요. 대규모 집단 감염은 없었지만 호프집이나 유흥주점 같은 곳에서 확진이 이어졌습니다.
네, 광주 지역은 6개월 만에 가장 많은 확진자 발생인데 그런데 감염원 상황으로 보자면은 그때보다도 지금 훨씬 심각한 상황이죠?
네, 최근 광주의 상황은 지난해부터 올해 초 사이에 몇 차례 있었던 대규모 감염 때와는 차이가 있습니다. 당시에는 종교나 요양시설 같은 곳에서 한꺼번에 다수의 확진자가 나왔지만 최근에는 일상 속에서 여러 경로를 통해 확진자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처럼 감염 경로가 다양하면 역학조사에 많은 시간이 들고 접촉자를 찾기도 쉽지 않습니다.
코로나19가 가족과 지인 등을 통해 매우 산발적으로 확산되고 있고 확진자의 절반 이상이 20대, 30대 청년들입니다. 또한 이들은 상대적으로 활동량이 많고 대부분 백신 접종을 하지 않아 감염 확산의 위험이
광주시는 지금의 확산세를 잡기 위해 유흥시설 6종과 노래연습장에 모레부터 다음 달 8일까지 집합금지 명령을 내렸습니다. 지금까지 광주 상무지구에서 KBS 뉴스 김호입니다.